비대위 회의에서 전과 사범의 부패범죄 피고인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 633 원칙에 따라 사법부가 신속한 판결을 내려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사법부가 조속한 판결을 내려야 할 이재명 대표의 재판은 공직선거법 위반뿐만 아니라 수두룩합니다. 먼저 배우자 김혜경 씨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지난해 11월 24일 1심 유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기소된 지 9개월 만에 나온 것이라 이 판결 역시 633 원칙을 위반한 것입니다. 또 올해 2월 14일까지 2심 판결이 나오고 5월 14일까지 최종 판결이 나와야 합니다. 이재명에 대한 위증교사죄 2심 판결도 빨리 나와야 합니다. 이게 위증교사가 아니라는 1심 판결은 사법부가 민주당의 눈치를 보고 있다는 사법적 불신을 낳았습니다. 2심 재판부는 오로지 법리와 양심에 따라 판단을 내리길 바랍니다. 대장동, 백현동, 위례신도시, 성남FC 1심 판결도 조속히 나와야 합니다. 게다가 이 사건의 담당 판사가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1심 무죄를 선고한 판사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더욱 주목하고 있습니다.